안녕하십니까, 증시각도기TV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투자Insight 시간을 저희가 마련을 했습니다. 요즘 열풍을 불고 있는 챗GPT 3. 우리가 이제 이 앞단의 순서들을 통해서 이게 어떤 구조를 가지고 어떤 반도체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하드웨어적인 건 알아봤어요. 근데 이게 그냥 한번 왔다가 지나갈 건지 아니면 진짜 이게 뭔가 킬러 앱이 될 것인지가 핵심인데, 현장에 계신 분한테 들어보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근데 제 주변에는 제가 좋아하시는 분이 그런 분이 딱 한 분 있습니다. 바로 우리 단테 김동주님 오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우리 그 김동주님은 사실은 그 여러분이 쓰고 계신 카카오톡의 핵심 소프트웨어를 다 만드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래도
아, 뭐, 저 혼자 만든 건 아니고, 이제, <laughs> 여러분들이랑 같이 만들었고, 아이폰 쪽을 주로 만들었어요.
예.
아이폰, 카카오톡 아이폰 쪽을.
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일단 이게 지금 갑자기 왜 이렇게 열풍같이 부나요? 이게 열풍이 계속될까요?
아, 일단 왜 열풍인지부터 이야기를 하면은, 한마디로 사람들이 그냥 많이 써서 그래요.
네. 네. 많이 써서.
그래서 지금 이제 그 활성 사용자, 그러니까 한 달의 활성 사용자가 1억 명이 돌파를 했는데, 그게 제가 알기로 뭐 한두 달 사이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사용자가 1억 명이 돌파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놀라운데, 그러니까 잠깐 뜨내기 왔다 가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이 있거든요.
아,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또 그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기는 뭐 당연히 한 것 같고, 하지만, 지금 뭐 저부터 그렇고, 제 주변의 사람들도 그렇고, 사람들의 피드백이 지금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네. 아, 요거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도대체 챗GPT가 뭐냐?
네, 네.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의 인턴이다.
네.
인턴이요, 인턴.
그러니까 느낌이 옵니다.
네, 컴퓨터 인턴이야. 인공지능 인턴이야. 그럼 인턴한테 그 뭐 지금 회사 계시는 회사에서도 인턴이 입사하면 시키는 일들 있잖아요.
예. 간단한 것들 시키죠. 네, 네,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주 단순하게 이번에 뭐 어젠가 쿠팡 이제 실적이 나왔거든요. 예를 들면 이틀 전인지 어젠지 갑자기 헷갈리는데 쿠팡 실적이 나왔는데 좀 요약 좀 해봐.
네. 분기별 실적 좀 뽑아줘. 뭐 예를 들자면.
분기별 실적 뽑아줘. 이렇게 뭐 얘기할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거를 바로바로 지금의 인공지능에게 시킬 수가 있어요. 바로바로 합니다.
제가 이제 안 써봐가지고 써봐야 되겠다, 진짜.
아, 참고로 이거는 챗 GPT는 못하고요.
네.
이따가 말씀드릴 빙은 할 수 있는데 이건 제가 조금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근데 어쨌든 분기 보고서 전체를 올리고 요약하라고 하면 챗GPT도 할 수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챗GPT가 나오면서 지금까지 인공지능 서비스들을 사람들이 잘 많이 못 썼던 이유는 그들과 소통하는 방식이 컴퓨터 언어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인간과 컴퓨터가 대화하는 방식은 컴퓨터가 쓰는 언어에 더 컴퓨터 언어였어요.
네. 언어로. 예, 예.
프로그래밍 언어라고도 하는데 뭐 우리 소위 말하는 뭐 C나 C++, 뭐 파이썬, 뭐 자바 뭐 이런 언어들이 있고, 그거는 이제 아주 소수의 개발자들만 그 언어를 아는 사람만 소통이 가능해서 이제 원하는 어떤 결과들을 이제 얻을 수가 있었는데, 이 챗GPT가 만들어낸 어떤 그 혁명이라는 건, 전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건 혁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네, 이제 계속 쓰면서, 그러니까 저도 이제 나온 다음부터 썼고, 뭐 어제 오기 전까지도 쓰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이거는 어쨌든 되게 큰 의미가 있는데, 왜 그렇게 느끼냐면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선택된 개발자만이 인공지능과 소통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동안에는, 근데 얘는 사람의 언어를 알아먹기 시작하는 인공지능이 나온 거예요.
네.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어, 네. 그동안엔. 어, 그게 사실 쉬운 게 아니죠.
전혀 쉬운 게 아니죠. 절대 쉬운 게 아니죠.
예. 네, 네, 네.
요즘 인공지능은 일반적으로 학습을 시킨다고 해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개고양이 사진 구분하려고 하면 어쨌든 개고양이가 뭔지는 사진 이렇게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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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뭐 챗GPT도 비슷하게 수많은 글자들을 이제 때려 넣어가지고, 야, 이게 사람들은 글자 이렇게 쓰는 거야 해가지고 학습을 시켰는데 생각보다 결과가 사람들이 이거를 모든 사람들이 쓸 수 있게 이렇게 서비스를 출시했는데 너무 결과가 좋은 거야.
음. 넣어줘야죠. 음, 음. 네.
사람들도 막 깜짝 놀라는 거지. 쓰면서 이런 일들을, 나의 일들을 이렇게 대신해 줄 수 있다고? 사람들이 지금 막 다 깜짝 놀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어떤 엄청난 자료들이 서로 이렇게 좀 공유가 되고 있고, 이게 엄청나게 큰 거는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싶은 건 딱 그거예요.
음. 아,
사람의 언어를 알아먹기 시작했다라는 거는 개발자가 아닌 사람도 인공지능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음,
지금까지는 개발자만 가능했잖아요.
네, 네.
근데 개발자가 아닌 사람도 내가 프로그래밍 언어를 몰라도 인공지능과 충분히 내가 원하는 거를 달라고 소통할 수가 있다.
음, 음. 지금 들어보니까 예전에 우리 컴퓨터 처음 나왔을 때, 도스, MS 도스로 나왔을 때는 진짜 이건 뭐 하자는 거야? 이게 그 명령어를 다 쳐야지 돌아갔었는데 그게 윈도우가 나오면서부터 일반인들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졌거든요.
그쵸. 그쵸.
눈으로 보는 걸로 찍으면 저절로 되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말씀 예,
그런 느낌, 맞습니다. 그런 느낌이에요. 해달라는 거 사실 우리가 해달라는 거는 언어로 정의할 수 있지 않나요? 대부분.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5월에 미국을 갈 건데 여행 계획 좀 짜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우리는 사실은 요걸 원하지만 이걸 원해도 검색은 원래 미국 여행 이렇게 검색하거든요.
네.
원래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자료를 보잖아요.
네, 음, 음,
근데 사실은 생각해보면 우리가 원하는 게 뭐예요? 우리가 원하는 건 답을 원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검색을 하는 이유는 검색 결과를 보기 위한 게 아니라 답을 위한 건데, 답을 그냥 바로 주면 되잖아.
네, 네,
줄 수 있으면.
네,
미국 여행 2박 3일 스케줄 짜줘.
어, 네, 음, 음.
뭐, 2박 3일 너무 짧구나. 어쨌든 뭐 5박 6일 스케줄 짜줘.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인공지능을 많이 성장시켜서 나온 거네요, 그러면.
네.
인공지능을 처음에는 했으면 얘도 처음에는 기초적으로 대답을 하다가 그걸 또 엎고 또 엎고 또 엎고 또 엎고 이런 식으로.
아, 그렇죠. 이게 지금 뭐 갑자기 뭐 어느 날 갑자기 뿅 나온 게 절대 아니고요.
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오해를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건 사실 이 기술의 발전이라는 거는 수많은 정말 노력과 정말 아시다시피 알파고 기억하시잖아요.
음, 음, 네.
알파고 나온 게 거의 한 10년 정도 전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때 이제 어떻게 보면 알파고 혁명을 시작으로 해서 정말 엄청난 돈과 엄청난 사람들이 네, 인공지능에 정말 엄청나게 돈을 때려 박은 거고 그거의 결과가 챗GPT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인공지능에. 네. 음,
뭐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뭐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챗GPT의 경쟁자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다만 이제 이거를 가장 대중에게 가장 먼저 이제 발표했기 때문에 주목을 받는 거일 뿐일 수도 있어요.
음,
사실은 이미 챗GPT급의 기술은 저는 대부분의 빅테크 업체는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긴 해요.
네네. 음, 예, 예, 네.
그건 뭐 이따가 조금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챗GPT가 좀 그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 회사 얘기도 조금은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왜냐면은 챗GPT가 원래 오픈 AI라는 곳에서 만들었어요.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이 회사는 원래는 이제 샘 알트만이라는 Y 컴비네이터의 임원으로 있었던 원래 스타트업 그런 accelerator인 곳인데 거기 있는 친구랑 이제 구글에서 AI 하는 그런 다른 개발자들이 같이 모여서 만든 거거든요.
음, 음, 네, 네.
AI 기술은 한 빅테크 기업에 의해서 독점되는 게 아니라 모두에게 좀 오픈 소스처럼, 네, 약간 그런 정신으로 만들어졌던 회사고, 처음에 막 펀딩 막 일론 머스크도 펀딩하고, 네, 일론 머스크가 1조를 넣은 건 아닌데 이제 모아서 그런 뭐 피터 틸도 있고 뭐 리드 호프만도 있고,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들한테 이제 펀딩을 받아가지고 계속 이제 자기들의 모델들을 이제 그 언어 관련된 걸 일단 좀 집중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하다가 이 회사가 뭐 GPT, 챗GPT라고 해서 이제 이런 챗봇도 만들고, 그리고 그 비슷한 시기에 마이크로소프트한테 결국은 투자를 좀 많이 받았어요.
음, 음, 네네네. 오픈 소스처럼? 음, 음. 한 1조 펀딩 받았다면서요. 네, 여러 사람이. 예, 그렇죠. 어, 어. 음, 음. 네.
근데 어쨌든 네, 뭐 한 12조 원 정도 되겠죠?
100억 달러라고 얘기 나오지 않았었나요? 와,
13조 원? 뭐 그 정도?
엄청난 돈이야, 진짜.
네, 그거를 받았는데 엄청나게, 진짜 엄청나게 마이크로소프트의 베팅도 큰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뭐 대충 만든 거였으면 뭐 12조 원을 쓰진 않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마이크로소프트도 10조 원 넘게 투자한 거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까지 인수한 회사들 중에서도 거의 탑이거든요. 물론 이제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제외하면, 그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건 제외하고, 뭐 깃허브도 사실 한 5, 6조에 샀던 것 같고, 뭐
예, 예, 예. 네. 아, 그 뭐 이미 있는 회사를 한 거하고 여기는 이제 스타트업에서 성장하는 회사인데 역대 그 규모 대비로는 최고의 베팅이죠.
네. 네, 역대 규모 대비 거의 최고의 베팅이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그 주식을 정확하게는 49%인가 가져가더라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네, 네.
근데 사실상 그냥 이 정도면 마이크로소프트라고 봐도 무방하다 라고 이야기를 일단 하고 싶어요.
네. 네네.
이제 지분 구조가 일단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챗GPT, 챗GPT 얘기하지만 사실은 챗GPT만큼이나 더 주목해야 되는 게 그 마이크로소프트이고요.
음, 음, 네.
마이크로소프트가 검색 엔진이 빙이라는 검색 엔진이 있거든요.
네. 거의 뭐 막장 같죠, 사실은.
거의 이제 망하기.
망하기 일보 직전 수준.
뭐 망하기 일보 직전이라고 알려져 있고 사실 시장 점유율이 뭐 5%도 안 될 겁니다, 아마.
네. 네네, 네.
예, 5% 뭐 언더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검색 엔진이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번에 칼을 갈고 나왔어요.
어,
그래서 한 일주일, 2주일 정도 전에 우리의 검색 엔진에 챗봇을 탑재했다.
음. 네, 그렇게 했죠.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딱 발표를 하고
빙에 챗 GPT를 이렇게 붙인 것처럼.
붙였죠.
예, 예.
아, 그래서 조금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오픈 AI가 이제 그런 기술들이 원래 좋으니까 걔네의 기술을 control C, control V까지 한 건 아니고, 그러니까 완전히 똑같이 갖고 온 건 아니고, 요거에 기반해서 우리만의 언어, 이걸 뭐 언어 모델이라고 하는데, 우리만의 언어 모델을 만들었다라고 일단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그렇게 발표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여긴 이름이 달라요.
네. 음,
프로메테우스라는 이름을 붙였고, 오픈 AI가 만든 그 챗 GPT의 언어 모델 이름은 GPT예요.
네.
그러니까 GPT라는 이 언어를 이해하는 어떤 엔진이라고, 뭐 자동차로 치면 엔진인데, 이 엔진 위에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자동차도 만들 수 있고, 뭐 엔진이 뭐 말은 안 되겠지만 뭐 비행기도 만들 수 있고, 버스도 만들 수 있고, 뭐 오토바이도, 그러니까 그 엔진을 갖다 붙여서 어떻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렇지. 음, 그렇죠. 만들 수 있고, 그럼요. 네.
그래서 그 엔진이 있고 그 엔진을 사람들이 쓸 수 있게 하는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것처럼, 이 챗GPT도 엄밀히 말하면 이 GPT라는 엔진이 있고 그 엔진을 어떻게 쓸 수 있게 할까?
그렇죠. 네. 네. 음, 음,
얘는 언어를 이해하고 있는데 얘가 채팅을 할 수 있게 어떤 서로 이제 채팅할 수 있는 어떤 인터페이스를 붙이고 얘한테 말을 이제 오가게 할 수 있는 기능을 따로 붙이면 사람들이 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렇죠.
이제 그런 게 챗GPT고, 뭐 어쨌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새로운 GPT의 영향을 받아서 검색 엔진을, 새로운 검색 엔진을 사실상 출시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아, 예.
그게 이제 빙이긴 한데, 그러니까 rebranding을 하진 않았어요. 저는 충분히 rebranding 할 만한 급의 변화라고 저는 느끼는데, 어쨌든 뭐 그냥 새로운 빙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어, 예,
새로운 빙을 출시를 했고, 또 놀라운 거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이거를 지금 제한된 사용자에 한해서 쓸 수 있게 해줬는데, 다행히 저도 지금 제가 이제 이름, 아, 유료는 아니고 이름만 걸어놓으면 돼요.
예, 예. 아, 유료 사용자 말고?
그러니까 저 쓰고 싶어요 이렇게 신청하면, 저도 한 2주 정도 전에 신청을 했었거든요.
예. 어,
저 이거 새로운 빙 쓰고 싶어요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이제 며칠 전에 제가 통과가 돼서 저도 지금 새로운 빙을 계속 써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어. 아, 그렇군요. 아, 이게 지금 이제 빅테크들의 대전이 이제 새로운 국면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지금 AI 등장하면서 큰 틀에서 보면.
그렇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진짜 윈도우에서 풍미를 하면서 세계의 부를 다 거머쥐었던 최강자에서 구글, 검색 엔진에서 구글에 밀렸고 모바일 시장 오니까
애플에.
애플의 복수를 당했죠.
그렇죠.
사실 지난 십몇 년간은 애플의 대단한 복수 혈전이었어요. 그래서 그 복수가 거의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었고, 이제 너희 시애틀의 이 MS 같은 놈들 이러면서 <laughs> 박살을 내놓은 그 몇 년의 시간이었는데, 와, 그때 이제 당하면서 칼을 갈았네.
마이크로소프트 대표 사티아 나델라라는 분의 인터뷰를 최근에 좀 많이 봤어요.
네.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대표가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중요하죠. 네.
근데 이 대표 인터뷰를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게 이 사람이 진짜 준비를 많이 했다.
음,
이게 그냥 지금 잠깐 나온 게 아니고 인터뷰를 보니까 2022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1년 전 여름에 이 처음에 데모를 봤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이 챗GPT의 데모를 보는 순간 이거다.
음, 음.
이거를 빙에 넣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때부터. 예.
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자사의 검색 엔진에 탑재한 이 새로운 빙은 한두 달 준비해서 나온 게 아니고 그래도 1년 가까이 이것만 이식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핵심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 상태였고 이거를 자사의 검색 엔진에 이식시키기 위한 노력도 꽤 있었다.
예. 예. 음, 음, 음. 아, 아,
GPT보다의 크게 두 가지의 성과가 좀 더 있거든요. 그러니까 챗GPT에 비해서 제가 지금 빙을 써본 입장에서 두 가지 정도가 크게 좋은데, 사실 우리가 이제 챗GPT 많이 써보신 분들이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최신 정보가 없다.
예. 음. 그렇지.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예, 많이 하죠.
왜냐하면 2021년 이전까지의 또 데이터만 갖고 학습을 해서 GPT가 만들었기 때문에 최신 정보가 없거든요.
예. 어. 네, 빙은.
근데 빙은 최신 정보를 다 반영해요.
아, 자기네 검색 사이트에 있는 거를 그냥 스크롤, 그냥 다 끌어오는 거군요.
그렇죠. 이미 또 검색 이미 또 그거를 하고 있으니까 빙팀이 그거를 이미 그런 걸 잘하고 있으니까 최신 정보까지도 바로 반영해서 얘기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들이 돼 있어요.
예, 예, 예. 어, 어, 어,
뭐 며칠 동안의 이슈는 뭐 국가대표팀 감독이 뭐 어떤 클린스만이라는 사람이 왔는데 이 사람이 막 이슈거든요.
네, 예,
요거를 챗GPT한테 물어보면 딴소리를 해요.
음, 음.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누구야? 그럼 막 다른 사람 얘기해요.
그렇지. 지난번 감독 얘기하겠죠?
막 잘 모르겠죠?
예,
그거 뉴스 나온 날 제가 바로 빙한테 물어봤거든요.
어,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누구야?
네.
그러니까 바로 클린스만 바로 나와.
클린스만, 어, 음,
최신 정보도 일단 알고 있는 게 첫 번째로 좋은 점이고요. 그 다음에 또 GPT보다 지금 좋은 게 출처에 대한 부분. 왜냐면은 우리 GPT를 많이, 챗GPT 많이 써보신 분이 가장 또 많이 얘기하는 게 얘가 말을 도대체 지어내는 건지 거짓을 말해도 믿을 수밖에 없는데 빙의 경우는 말에 출처가 나와 있어요.
음, 어, 네.
그래서 딱 그 링크가 나와 있어요. 그 말을 해주고 그 말에 이렇게 딱 링크가 떠 있어서 그걸 누르면 바로 그 링크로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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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빙은 오히려 조금 더 진보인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GPT보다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 진짜 너무 간단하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실적 발표 같은 거 나올 때마다 그냥 링크 주고 그 링크를 주고 이거 요약해.
음, 네.
예를 들면 쿠팡의 실적 발표 자료, 쿠팡의 실적 발표 요약을 해줘 라고 하면은 쭉 얘기를 해줘요.
음.
쿠팡의 재무 결과를 보고한 겁니다.
어. 아, 게다가 한글로 번역됐어. 미치겠어.
아, 한글로 명령 내려도 돼요.
와.
빙은.
와, 이거 미국에서 발표한 건데.
네, 미국에서 발표한 건데 그냥 뭐 그러니까 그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RA한테 시키는 거죠.
네. 연결됐나요? 어,
그래서 뭐 쿠팡 분기 실적 알려줘 하면은 바로 쿠팡의 지난해 4분기 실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출은 얼마, 뭐 영업은 얼마, 순이익은 얼마 이렇게 하면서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그 링크가 다 있어. 어디서 왔는지 링크가 있어.
네, 네, 네.
다 있죠. 그리고 아예 문서 그냥 번역해 달라고 해도 돼요.
음,
여기 있는 문서 그냥 이게 쿠팡 실적이거든요.
음. 아, 쿠팡 실제 쿠팡이 직접 IR 자료로 발표했던 거를 그냥 번역해줘.
뉴스가 없어도 이거 네, 이거 뭐 summarize this 뭐 이렇게 각도기 TV 알아?
예. 아, 그 링크 따와서 번역해줘. 야, 이거 미치겠다. 오. 나오네. 각도기 TV는 유튜브 채널로 주식 투자에 관한 정보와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동강님과 각도기님이 등의 트레이더들이 자신의 트레이딩 방법과 <laughs> 경험을 공유하고 있어.
곽상준님 등의.
무섭다.
그래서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자료들 그냥 PDF나 이런 걸 링크 넣고 요약해줘.
어, 음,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저 같은 아저씨, 아재들한테 완전 좋네.
그럼 바로 요약해줘요.
예, 그러니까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일단 물어봐서 이렇게 기본적인 거는 해서 그 다음에 저희가 한 단계 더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분류를 해서 줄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이걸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실상 엄청 독과점을 하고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피스잖아요.
그렇죠.
오피스.
그렇죠. 그렇죠. 네.
문서 작성, 파워포인트.
예, 예, 예. 어, 어,
문서 열었는데 문서 오른쪽에 이거 요약해줘. 그럼 다 요약해주는 거야.
음, 그렇지.
이제 그거를 다 넣겠다고 하는 거야.
아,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피스 제품군을 다 반독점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엑셀이고 뭐 이거고 그런 거를 우리가 작성할 때 우리가 다 도와줄게.
음, 음.
다 모든 걸 도와주는 기능을 추가하겠다라고 지금 발표를 한 상황이에요.
예를 들어 이 자료를 엑셀로 전환시켜줘.
그렇죠. 그런 것도 가능하죠.
이런 거. 네.
네, 뭐 여기 있는 템플릿을 바꿔줘.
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을 원래는 내가 클릭 하나하나 찾아서 했어야 되는 건데 그런 요청들을 다 말로 할 수 있게 <laughs> 하겠다라는 거예요.
네. 네. 음. 아, 저 같으면 이제 매일같이 이제 invest.com에서 매일 자료를 끌고 와서 하는데 제가 재주가 없어서 저는 손으로 다 쳐요. 그럼 이걸 붙여줘 이러면 예를 들어서 엑셀로 붙여줘 이러면 붙이고.
네네네. 뭐 그런 거죠. 네네네. 네네네. 네, 그런 것들 가능한 거죠.
아, 저는 갑자기 가슴이 뛰는데 <laughs> 너무 좋아지는데.
다, 네. 네네. 그 investing.com에 있는 자료들 자료 만드실 때 그런 거 생각보다 쉽게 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렇겠네요.
네네.
네.
그런 거 investing.com에서 뭐 갖고 와서 자료 만들어서 바꿔줘. 그러니까 이게 정말 엄청난 정말 변화의 시작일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이거를 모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제품에 다 붙이고 그리고 검색에 붙여서 이제는 더 이상 검색 엔진이 검색하는 엔진이 아니라 답을 주는 엔진으로 바꾸겠다라는 게 나델라의 어떤 야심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20년 만에 기회가 왔다. 나델라가 이야기하는 게 20년 만에 우리가 검색 산업에서 이제 1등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왔고 구글 너희들도 링 위에 올라와서 춤을 춰야 될 거다.
아, 네, 아,
너희들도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될 거다라고 <laughs> 인터뷰에서 완전 대놓고, 물론 되게 공손하게 표현하긴 했어요.
네, 어, 어,
참고로 인터뷰 톤은 그랬는데 완전 구글을 도발하는 그런 이제 인터뷰를 했고, 이제 계속 저는 궁금하시면 한번 진짜 빙을 계속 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일단 많이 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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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뭐 저 오늘 장 왜 이래 뭐 블룸버그 기사 링크 주고 요약해줘.
어. 아, 그러네. 일단은 번역이나 이런 거 되게 쉽게 하는 거 아니에요? 얘네들 정도 수준이었으면.
아, 뭐 예, 그렇죠.
어,
번역도 뭐 되고 그냥 뭐 영어로 요약한 거 그냥 다시 번역 돌려도 되고 번역해줘 이렇게 해도 되고 다 네.
예, 그렇군요. 자, 자, 여러분은 지금 우리 단테 김동준님과 함께 GPT, AI 인공지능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고 또 어떤 킬러 앱으로 다가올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진짜.
요 1부 여기서 마치고 2부 바로 들어가겠는데요. 2부에서는 이게 어떤 경쟁 관계를 앞으로 만들어 나갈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